우리 집 후라이팬, 냄비 어떤 거 사용하고 계세요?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레인지, 에어프라이어, 오븐, 식세기 모두 오케이.
여지껏 마음에 쏙 드는 게 없으셨다면 요리도 쉽고 맛있게 또 관리까지 편한 저의 인생 코팅팬 윙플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윙플라 사용할 때마다 그 팬 대체 뭐냐며 질문도 진짜 많이 주셨었는데, 아 그거 윙플라예요 하고 말씀드리면 가격이 좀 높아서 구매를 망설인다는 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시작된 공동구매.
제가 먼저 써보고 벌써 이 년째 공구로 보여드리고 있는 윙플라가 이번에 살짝 리뉴얼이 되면서 신상도 함께 출시되었어요. 윙플라 하나 장만하고 싶으셨던 우리님들이라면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윙플라 하면 소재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보통의 팬 소재들이 인증을 받을 때 기준치 통과 정도로 인증을 받거든요. 근데 윙플라는 통과하다 못해 유해물질 제로, 정말 좋은 소재로만 만들어졌어요. 안쪽뿐만 아니고 외부, 코팅 안쪽, 내부 알루미늄까지요. 그리고 손잡이 역시 튼튼한 삼공사 스텐 소재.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려요. 윙플라는 쓰다가 벗겨져도 안심하고 쓰세요 하고요.
여기서 잠깐.
내부 소재가 알루미늄이라고 하니 조금 걱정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리가 흔히 알루미늄은 인체에 유해하다고 알고 계시겠지만 그건 알루미늄 자체가 아니라 알루미늄에 섞인 불순물을 말하는 거거든요. 윙플라는 고순도 알루미늄이라 불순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윙플라가 다른 코팅팬보다 가격대가 높은 이유도 이 소재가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 그리고 하나하나 주물 방식으로 제작되기 때문인데요. 이 소재 덕분에 윙플라는 무쇠나 스텐처럼 열 보존력이 높아서 음식이 더 맛있게 조리가 가능하고요. 일반 코팅팬에 비해 무게감이 있어서 불 위에 올렸을 때 더 안정감이 있어요. 제가 너무 소재 칭찬만 한 것 같은데 사실 윙플라 하면 예쁜 컬러와 디자인이죠. 프리미어는 손잡이가 있는 라인이에요. 외부는 베이지, 내부는 화이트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sprinkle처럼 예쁜 도트 무늬가 있어요. 손잡이 역시 안전한 삼공사 스텐 소재이고요. 십팔 센티미터 깊은형 편수 냄비, 이십육 센티미터 정사각 팬, 이십육 센티미터 지름의 정통 웍. 정통 웍 같은 경우 세트로 구매하시면 뚜껑이 포함되어 있고요. 단품으로 구매하실 땐 추가 구성으로 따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미니멀한 형태 덕분에 에어프라이어와 오븐에서까지도 사용 가능한 시그니처 라인은 사각과 원형 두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요. 컬러가 다양해서 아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결정하신 분들은 빠르게 넘겨주세요. 사각은 블루베리, 피치 옐로우, 민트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고요. 라운드는 peach yellow, rose girl, 커피 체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요. 컬러가 다 너무 예쁘죠. 스텐이나 무쇠 관리가 버거우셨던 분들, 또 일반 코팅팬 사용이 찜찜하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윙플라에 평생 정착하게 되실 거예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